안녕하세요, 펫츠오앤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후방 하네스의 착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네스의 모양을 보시면 평평한 부분과 볼록한 부분이 나와 있는데요. 후방에 사용하실 때는 볼록한 부분이 뒤쪽으로 가게 해주셔야 되고, 전방에 사용하실 때는 이 볼록한 부분이 앞에 쪽으로 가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착용할 때는 아이의 양쪽 다리를 넣어 주시고 끝까지 올려주신 후에 위쪽에 스트랩을 이용해서 타이트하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보호자님의 손 높이에 맞게 줄을 조절하셔서 보호자님이 아이를 편하게 들어주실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됩니다. 하네스를 전방에 사용하실 때에도 구멍의 부분에 아이의 양쪽 다리를 넣어주시고 가슴 부분까지 올려주신 후에 위쪽 스트랩을 이용해서 타이트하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양쪽 끈을 들어주셔서 아이의 기립이나 보행에 보호자님께서 도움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